단순한 예능의 한 장면이 아니라 마치 실제 프로 배구 코트에서 벌어진 치열한 한일전 같은 긴장감이었다. 김연경이 또다시 폭발했다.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신인감독 김연경 시월 십이일 방송분은 배구 팬들에게 충격과 전율을 동시에 안겼다. 창단 불과 두 번째 경기, 아직 손발도 맞추기 힘든 신생팀 원더독스가 프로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알토스를 상대로 세트를 빼앗아낸 순간, 그 중심에는 배구 여제 김연경이 있었다. 시청자들은 화면 앞에서 숨을 죽였다. 그녀의 분노, 그녀의 작전, 그리고 마지막에 웃은 한 방이 모두를 들끓게 만들었다. 경기의 초반부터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다. 한 세트를 내준 원더독스는 코트 위에서 표정이 굳어 있었고 세터 이나연이 연속된 토스 범실은 흐름을 더욱 끊어버렸다. 공이 연달아 엉뚱한 방향으로 올라가면서 상대에게 손쉽게 득점을 내주자 김연경은 벤치에서 자리까지 박차고 일어났다. 왜 여기다 올려? 그녀의 외침은 단순한 지적이 아니라 절박한 승부사의 본능이었다. 저기 올리면 되잖아. 선수들은 순간 얼어붙었고 알토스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 순식간에 점수를 벌리며 세트 포인트까지 몰아붙였다. 이 장면은 많은 팬들에게 역시 프로와 아마추어의 벽은 높다라는 회의감을 안기기에 충분했다. 그녀는 비디오 타임을 요청하며 선수들을 불러 모았다. 그러나 김연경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서브 짧은 게 많으니까 짧은 거 먼저 보고 빠지고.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코트 안팎 모두가 긴장감에 휩싸였다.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김연경은 이렇게 회상했다. 너무 많은 범실이 있었어요. 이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계속 생각했죠. 그것은 단순한 작전 지시가 아니라 선수들에게 새로운 정신적 에너지를 불어넣는 주문에 가까웠다. 세터 이나연도 그 순간 자신의 심경을 고백했다. 지면 안 된다는 압박이 항상 있으니까 긴장감이 몰려오더라고요. 하지만 김연경의 눈빛은 그런 두려움을 덮어버릴 만큼 강렬했다. 이나연은 다시 공을 올렸고 이번에는 왼쪽 날개로 정확히 연결됐다. 관중석을 대신한 스튜디오 안에서도 환호가 터졌다. 그리고 이어진 공격 성공. 해설위원 이숙자조차 문명화 선수가 블로킹, 서브 다 좋을 수 있는데 수비를 저렇게 하다니 프로에서도 보기 힘든 장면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문명화의 서브는 승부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 열쇠가 됐다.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뒤집혔다. 강력하면서도 전략적인 서브가 알토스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고 상대는 범실을 연이어 범했다.
김연경은 연신 코트 밖에서 소리쳤다. 원더독스는 거짓말처럼 점수를 좁혀갔다. 낮은 블로킹 있잖아, 사정없이 때려. 선수들은 마치 최면에 걸린 듯 그 말에 반응했고 표승주는 그 지시에 정확히 응답했다. 그녀의 스파이크가 상대 블로킹을 뚫고 바닥에 꽂히는 순간 원더독스는 기적 같은 두 세트 승리를 거머쥐었다. 반대편 알토스의 김호철 감독은 선수들에게 호통을 쏟아냈다. 그냥 져 라는 독설에 가까운 질책은 선수단을 흔들었고 세터 최연진에게는 들어갔으면 똑바로 해 라며 날카로운 지적을 퍼부었다. 고의정에게는 너는 코트에서 보이지도 않아라고 냉정하게 말하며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메시지를 던졌다. 이 장면은 베테랑 감독과 신인 감독의 극명한 스타일 차이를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김연경이 선수들의 심리를 북돋우며 끌어올리는 방식이라면 김호철은 강한 압박과 질책으로 흔들린 분위기를 잡으려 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장면을 두고 김연경의 지도력이 단순한 이벤트성 예능이 아니라 실제 지도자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순간이라고 평가했다. 한 배구 평론가는 신생팀이 프로팀과 맞서 세트를 따낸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김연경의 전술적 지시와 선수들의 응답이 만들어낸 결과다라며 특히 문명화와 표승주의 활약은 김연경의 리더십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팬들의 반응 역시 폭발적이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이게 예능이야 실전이야? 김연경의 카리스마는 여전하다. 표승주 마지막 한방은 소름 돋았다 같은 댓글이 쏟아졌다. 어떤 팬은 경기를 보면서 손에 땀이 났다. 이런 게 진짜 스포츠 예능이라고 감탄했고 또 다른 팬은 이나연이 실수 뒤 김연경이 분노한 장면은 무섭기도 했지만 동시에 왜 그녀가 여자인지 보여줬다고 말했다. 이날 경기는 단순히 한 세트를 따낸 사건을 넘어 한국 배구의 미래를 상징하는 메시지를 던졌다. 아직 경험도 조직력도 부족한 원더독스가 불굴의 정신력으로 프로팀을 상대로 반전을 일궈낸 것이다. 전문가들은 이런 경험이 쌓이면 원더독스가 단순한 예능팀이 아니라 진짜 성장형 팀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입을 모았다. 또 다른 해설자는 김연경이 직접 감독으로 선수들을 다루는 방식은 새로운 교육 모델이 될 수도 있다. 지도자의 언어와 카리스마가 이렇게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 보여준 경기라고 평가했다.
방송의 말미, 김연경은 여전히 냉정한 표정을 유지했지만 눈빛 속에서는 안도의 기운이 엿보였다. 그녀는 범실이 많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냈다. 선수들이 결국 해내리라 믿었다고 말했다. 이 짧은 멘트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팬들은 이번 경기를 지켜보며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다. 단순히 한 세트를 따낸 승부 이상의 의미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제 원더독스는 단순한 예능팀이 아니다. 성장하는 진짜 팀이다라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 나왔다. 특히 젊은 선수들의 패기와 김연경의 카리스마가 맞물리며 보여준 반전 드라마는 팬들에게 다음 경기에서는 더 큰 기적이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을 심어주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제 매주 일요일 밤이 기다려진다. 이 팀이 시즌 끝날 때 얼마나 달라질지 벌써 궁금하다는 댓글이 이어졌다. 무엇보다도 김연경의 존재감은 여전히 압도적이었다. 그녀의 한마디, 한 눈빛이 선수들을 흔들고 다시 일으켰다. 개인적으로 김연경을 지켜보며 느낀 것은 단순히 위대한 선수에서 이제는 지도자로 성장해가는 과정이 감동적이라는 점이다. 실수에 분노하면서도 끝내 선수들을 믿고 이끌어내는 모습은 지도자로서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었다. 팬으로서 또 한 사람의 시청자로서 그녀가 앞으로 어떤 감독으로 완성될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엠비씨 신인감독 김연경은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 십 분에 방송된다. 그러나 이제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매 회차가 마치 실제 프로 배구의 명승부처럼 기록되고 배구 팬들은 매주 일요일을 기다리며 긴장과 환희를 동시에 맛본다. 김연경의 분노와 작전, 그리고 선수들의 땀과 눈물이 뒤섞인 이 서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